<laughs> 그러네. 오, 우리 학원에 다 있네. 주희도 있고 예진이 있고 다 있네. 자, 반지름 길이가 오십이래. 원형 경기장에 세 명이 이렇게 서 있는 거야. 그지? 근데 뭐라는 거야? 상호와 상호가 주희와 예진을 쳐다볼 때 어, 이 각도까지 어떻게 재냐? 삼십 도만큼 이렇게 각도를 줘서 보고 앉았대. 그리고 나서 상호와 주희 사이 거리가 팔십일 때 뭐 구하라는 얘기냐면 상호하고 예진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 이 말인 거잖아. 일단 뭐다? 삼각형 만들고 생각하자. 삼각형 만들어보고. 요 삼각형이라고 생각해줘야 되는 거고. 자, 그 다음에 뭐야? 상호와 주희 사이에, 상호와 예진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요거 구하라는 얘기지. X. 아, 이거 어떻게 구해야 되지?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면 일단은 문제에서 뭐 하나 나와 있는 게 있어. 이 원형 반지름의 길이를 줬다는 얘기는 삼각형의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사인 법칙을 한번 써먹기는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지. 외접원의 반지름이니까. 그러니까 일단 그거부터 시작을 해보자고. 다음 상호하고 예진이는 팔십보다는 더 길게 떨어졌다. 뭔가 답이 두 개가 나오나 봐. 이 차 방정식처럼. 그 중에서 팔십보다 큰 거 답 골라. 뭐 그런 뉘앙스 갖고 해봐야 알겠지만. 그럼 일단은 어, 외접원의 반지름이 이게 오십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써먹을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자고. 자, 그럼 이 각도가 이거 하나밖에 안 나와 있잖아. 어쩔 수 없이 사인 법칙을 요걸로 하긴 해야 될 것 같아. 요거를 뭐라고 하지? y라고 할까? x 썼으니까. 그럼 일단은 사인의 삼십 도 분의 y는 이라고 쓸 수 있는 거 맞지? 사인 삼십 도 분의 y는 뭐랑 같다? 이알과 같아야 돼요. 오십이 아니고 얼마? 백이랑 같아요. 그럼 y는 얼마야? 백 곱하기 사인 삼십 도니까 이분의 아, 오십이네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야. 자, 그래서 여기 오십이라고 씁시다. 이렇게 된 거지. 자, 요쯤 했다고 하는데 이제 x만 구하면 된다는 얘기인 거야. 근데 이게 x지만 뭐 다른 거 할 거 없이 봐봐. 너 세 변에 두 변과 끼인가 마주보는 각 알고 있지. 또는 세 변에 대한 정보 대충 x는 몰라도 할 수 있지. 요 그대로 뭐 쓰면 된다? 코사인 법칙 쓰면 되지 않을까? 그러니까 봐. 얘 제곱은 아니까 이천오백 쓰고 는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 이거 이거 코사인 하면 방정식처럼 풀면 x값 나오겠잖아. 그지? 그 문제였던 거지. 그러니까 문제가 좋은 게 사인 법칙도 한번 써야 되고 코사인 법칙도 한번 써야 되고, 그러니까 둘 다 쓰는 문제니까 매우 괜찮은 문제 중에 하나라고 봐야지. 됐죠? 코사인 법칙 써야 되겠다는 생각 들지? 그치? 사인 법칙 또 쓰면 안 돼요. 각도 더 이상 나와 있는 거 없으니까. 자, 그럼 어떻게 한다? 사인 법칙 전형적으로 두 변과 끼인가 그리고 마주보는 변 사이의 관계. 요 변의 제곱은 이천오백. 근 팔십의 제곱 육사공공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팔십 곱하기 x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.
이렇게 될 것 같네요. 인수분해 쉽지 않은 듯한데 이제 코사인 삼십이 분 루트 삼. 자, 그럼 일단 해봅시다. x제곱 쓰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거 먼저 좀 처리하면 이렇게 되네요. 그럼 얼마? 팔십 루트 삼 엑스 마이너스 팔십 루트 삼 엑스 됐고, 자, 그 다음에 어, 이천오백이 넘어갑시다. 육천사백에서 빼게 되면 삼천구백 되네. 인수분해 할 수 있겠냐? 못한다 나도. <laughs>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? 요거 답이 들어오니까 객관식이면 그래도 좀 안심할 수 있을 거예요. 객관식 답이 깨끗한 게 거의 없을 거라고. 근의 공식을 쓸 수밖에 없겠지, 그지? 근의 공식 쓸 때, 아, 얘가 좀 부담스럽긴 한데 써야지 뭐 어떡해, 그지? 자, 그래서 이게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팔십 루트 삼 맞지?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. 야, 이게 제곱하면 얼마냐면 육사공공에 곱하기 삼이야. 마이너스 사 곱하기 삼구공공을 해야 되는 거야. 이런 거잖아. 묶을 것도 없면 어떡해? 자, 그러면 자, 육십사 곱하기 삼 할게요. 일구이공공에다가 사 곱하면 구사 삼십육, 일오육공공을 일오육공공을 빼는 거란 말이지. 비제곱 빼기 사이시니까. 자, 일오육을 뺍시다. 그러면 공공에 육이고 이게 오거든. 그러면 팔. 삼육공공. 아, 그래도 좀 착한 거 나왔다. 삼육공공 나왔어. 삼육공공. 그러면 이게 이분의 팔십에 팔십 루트 삼에 플러스 마이너스 육십이 되는 거네. 요거였던 거네. 자, 이, 팔십, 사, 육십 다 약분 가능하잖아. 약분해버리면 사십 루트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인 건데 문제에서 팔십보다 크다 했으니까 무조건 플러스 해야지, 그지? 그래서 요게 정답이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지. 답도 되게 지저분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요 문제가 어, 콜로세움 문제였다라는 거였고, 됐죠? 이게 답이었습니다. 됐죠? 자, 그 다음 이십 번으로 넘어갑시다.